오, 마비카, 마비카, 마비카. 마비카.
세상에!
아, 때리지 마. <laughs> 됐어, 됐어.
Hi.
시틀라린 뭐야? 안녕하세요. 콜드 다이루크라고 해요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
와, 오랜만이에요.
네. 아, 맞다. 바뀐 거 하나 보여줄까? 너는 그거 끼고 있지, 아직도? 내 영롱한 스킨을 봐라.
와, 그 유명한 다이루크 절망크. <laughs> 아, 진짜 개 깐지난다, 와.
근데 이거 겁나 웃긴 게 뭔지 알아? 무기가 지금 이거 빛나잖아. 이제 빛나는 거 끼다가 빛 안 나는 거 끼면 이제 못 낀다? 사속짜리 이걸로 바꾸면 장난감 칼 돼.
빛이 사라지니까 좀 그렇긴 하네. 그래도 깐지나긴 해.
깐지나긴 하는데 빛나는 게 하나도 없어. 오히려 너는 그래도 우리 마비카성님의 무기를 뺏으면서,
<laughs> 다이루크 전무예요.
아, 다이루크는 웨폰 마스터잖아.
맞긴 해. 대검은 모든 게 다 다이루크 전무야.
그 중에서 얘는 아니긴 하잖아. 얘는 아니잖아.
아!
<laughs> 자, 그래서 제가 합방을 요청했는데 어떤 걸 할 거냐면 광담함을 더 세게 만들어 볼 거야. 저번에는 아야카랑 이런 거 넣어가지고 했는데 솔직히 너무 짜쳤어, 그건.
<laughs>
그래서 제가 뭘 준비했냐면 시틀라리 풀돌풀제랑 실론이 사돌도 준비해줬고,
오. <laughs>
한원도 당연히 그때에 비해서 무기 풀제를 들고 왔어요. 전부 다 100렙입니다.
와우. 아, 100레벨 부럽다.
너 설마 100렙 아니야?
아! <laughs> 아, 너무해.
아, 냄새. 저리가 저리가.
아, 푸드 지금 달았는데.
근데 많이 늘긴 했더라, 실력이.
아, 감사합니다. 다 콜드님 덕분이죠.
옛날에 나한테 많이 혼났는데, 그치?
<laughs>
거두절미하고 일단 쓸어 가보자.
Let's go.
Let's go. 가자!
어?
아!
오! <laughs> 115만. <laughs>
자, 일단 원층 채우러 갑시다.
넹.
근데 여기 몹이 없잖아.
몹은 찾으려면 안 보여.
헤헤, 먹잇감이다, 먹잇감. 헤헤.
<laughs> 다 찾다.
시틀라리 일단 보호막이 꺼져야 돼. 이거 풀돌이라서 계속 얼음이 묻어.
<laughs> 아, 나도 풀돌하고 싶다.
아니면 어때? 한 유튜브 구독자 멤버십 이제 990원인 걸 이제 한 4만 원으로 늘리는 거야. 그럼 가능하지?
예? 아무도 안 사요, 그러면. <laughs> 990원이어서 간신히, 사주시는 거지.
<laughs>
<laughs>
근데 요새 그거 알아? 요새 제일 싼 게 1390원이래.
응.
몰랐어.
어? 근데 나는 990원 그대로네.
새로 시작하는 사람들.
아, 바꿔야 되나?
그런 사람.
광담함의 인성을 잘 보고 계셔야죠.
아, 아니, 아, 장난이죠. 제 애초에 멤버십 영상 원래 좀 올릴라 했는데 요즘 하도 안 올려가지고.
그거 한 10개월만 지불하면 이제 광담함이 국밥을 사 먹을 수가 있어.
<laughs>
가보자.
자,
가자.
오!
아, 근데 그대로네, 데미지는.
그대로긴 하네요.
자, 그러면 내가 바꿔볼까?
<laughs> 아, 무기 깐지나는 거 봐.
없지?
<laughs> 아, 절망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, 대체.
없지? 근데 내가 절망 클리어했던 애들 중에서 다이루크가 제일 빨라. 내가 쇄석을 들어야겠다.
아, 부럽다. <laughs>
그거 알아? 나 쇄석 껴도 이걸로 보인다?
아, 이거 세성이야?
<laughs> 쇄석으로 보인다?
<laughs> 아, 개웃기네.
나 쇄석으로 안 보인다?
어머.
오, 야, 야, 빨리 가.
어?
자, 바로 그냥 갑시다.
네. 오! <laughs> 아! 와, 160.
근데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?
근데 나는 마비카즈마보다 그 가성 그게 더 잘 나오는 것 같던데, 딱 보면.
어? 그럼 그걸로 해볼까?
에.
그치, 내가 쇄석 썼으니까 반칙일 수도 있잖아. 이야, 무기 개쩐다. 내가 7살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 같아.
<laughs> 비주얼이 좀.
야, 멀리서 보면 닭발 같아.
<laughs> 좀 많이 상했는데요, 닭발이?
개쩐다.
민트색이 있어, 닭발이.
전 세계 최초 민트 초코.
아! 아, 세상에.
가보자.
바로 갑시다. 아, 생각해보니까 성형을, 아, 그냥 해.
가자.
어? 몇 뜬 거야?
103만 떴는데?
내가 했을 때는 왜 얘가 더 쓰지?
오를 수 있으니까 한 번만 더 하자.
성형을 바꿔줄까?
바꿔봐, 그러면.
뭘로 바꿨더라?
그럼 그냥 해.
아니야, 기억 내볼게. <laughs> 아니야, 기억났어. 아닌가?
어?
어, 무슨
와, 원신을 얼마나 한 거야.
이거였나? 이거 아닌데.
근데 그거 알아? 베네 100렙은 절대 하지 마. 진짜 2만 올랐어, 2만. 그러니까 다이루크 찍는 게 나아. 훨씬.
무조건 찍어야죠.
가자.
아니구나! 아니구나!
마피카 전모가 훨씬 세네.
오케이.
자, 그러면 이번에는 한원 말고 실론인을 해볼게.
네. 드디어 궁들 보는구나.
근데 진짜 시틀라리는 뭐 다이루크를 살려준 인재야.
착해.
이 차가운 키스 맨날 쓰느라 죽는 줄 알았는데.
<laughs>
자, 가봅시다. 바로 이 스킬 세 번만 써? 궁 깔고.
이거 알고? 이거.
자, 쓰면 돼.
오! 오! <laughs> 오!
<laughs>
아니, 평타도 겁나 세.
자, 마지막으로 카즈하를 해볼 거야.
응, 가자.
카즈하가 지금은 더 세겠지. 왜냐면 그때도 말했다시피 풀도 풀제기 때문에. 가자!
몇 뜬 거야?
아! 치명타 안 터졌어요.
아, 아니, 이거 80인데 왜 이렇게 안 터지는 거야?
그거 먹고 해. 그 치약만 올려주는 거. 그리고 이거 딱 하고 이제 너 도핑 싹 다 한 다음에 낙궁 찍는 걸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.
응. 오케이. 아, 야무지겠는데? 오.
이야, 사실 신혼이랑 크게 차이 없는데?
그만큼 실론이 <laughs> 사기라는.
어, 개씹딱이었네.
잘 가라, 나의 이돌 카즈하.
잘 가라, 나의 풀돌 풀제까지. <laughs>
<laughs> 선도장. 아, 내 에스코피의 특제요리 진짜 사기던데.
그게 뭔데?
그거 치피 올려주던데. 저 공격력도 올려주고.
아, 그래? 와, 나 이거 두 개밖에 없다.
나 그거 먹고 스카라무쇼 갔다가 된통당해가지고.
갑시다.
<laughs>
나 두 개밖에 없어서 아껴 먹어야 돼.
아이고. 나 하나 있었는데. <laughs>
가자.
120만?
뭔가 잘못됐어. 한 번만 더 해자.
가자.
몇 뜬 거야?
약해졌는데? 너 이 안 썼지?
아!
그러니까 안 뜨지. <laughs> 그러니까 안 뜨지.
오케이.
가자.
어!
134만.
아, 이거구나, 이거구나. 아, 확실히.
자,
아, 겁나 세졌어요.
광기의 다이루크맘은 낙공으로 134만까지 나올 수 있다. 자, 여러분들 이게 누구 때문에 가능하다고요? 시틀라리 풀도 풀제. <laughs>
<laughs>
우리 베넷도 스킨 끼고 있어.
아, 몸 이쁘다. 나는 번개원소 베네시아.
얀사야?
<laughs>
목소리 비슷한 것 같아. 아니야, 얀사는 되게 깜찍해. 뭐라래 넘겨라. 아, 이건 돌이구나.
도리 <laughs> 얀샤를 사기꾼으로
<laughs> 오늘은 제가 이제 광담맘을 한번 세게 시켜주는 실험을 했고요. 이제 얘가 100렙을 찍으면 다시 한번 실험을 해볼 거예요. 그때 이제 스카라한테 때려봐야죠. 근데 너 언제 세계 이거 픽돌 당하니?
나는 95렙은 가능해요, 이번 연도 안에.
내가 그때쯤 접는 거 아니야, 막?
안 돼, 속지 마. 안 돼, 다이루크 1항 속지 마.
<laughs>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제 제자 영상 앞으로 많이 좀 봐주세요. 제가 어떻게든 한국 최고의 다이루크로 만들어 놓을 테니까.
너무 감동이야.
감동 맞지? 무서운 게 아니라.
<laughs> 감동이죠.
하여튼 감사합니다. 우리 마무리는 이 스킬 3번으로 마무리하자.
오케이.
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끝.
감사합니다.